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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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너무 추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가 애기 안고 갈 거야? 그래, 그럼.
뭐야, 뭐야, 뭐야.
어, 가, 얼른 들어가.
이하나.
얘는 아빠, 할아버지.
어이. 우.
아, 왜 추워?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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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자. 멋있는 빠방 운전사예요. 음, 우와. 빵. 빵 부딪혔다. 어디까지 가요? 이거 뭐야?
사자 봐, 사자.
아, 멍멍이다.
모모. 엄청 큰 모모지, 엄청 큰 모모.
아이, 무서워. 우와.
이만해. 어, 어, 모모 떨어졌다.
야, 나 호랑이야. 엉.
어.
어, 근데 사람이 있네, 옆에? 네? 잘하네. 땡땡.
무슨 거 아니?
까꾸. 부릉부릉부릉부릉. 어. 이야. 못했어요. 뒤로 오세요. 돌려. 여기? 어, 그거 올라가면 아야 아야 할 텐데. 붕, 붕, 어. 안녕.
깜깜한 곳에서 뭐해요?
어둑어둑한 데서 뭐해요, 역시.
아까 뭐야?
없죠? 뭐야? 응? 멋있다. 이 아이도 멋있게 해봐.
요즘 애들 다 이렇게 길쭉길쭉해.
넋이 나갔어? 우와. 다시 여기.
뽀뽀, 엄마 뽀뽀.
응.
엄마 뽀뽀.
응.
응, 엄마 뽀뽀.
엄마 기다리고 있어.
엄마 기다리고 있대. 뽀뽀.
응, 응.
안 하려나 봐. <laughs> 아이, 배경이.
에? 냠냠. 맛있다. 응. 국물.
응.
아, 국물, 국물. 국물, 국물. 국물만 줄게. 국물이.
붕이. 붕이.
한 바퀴, 한 바퀴.
<laughs> 앞에 보고 와야지. 또 부딪히잖아.
우리 오빠 내일 일곱 시에 온대.
아침에 일곱 시? 저녁에 일곱 시에 온다고? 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어, 와. 발 치우고, 옳지. 옳지, 천천히. 어, 잘했어요. 발 치우고, 천천히. 정신이 너무 세. 뒤로, 뒤로 빼. 뒤로 보세요. 뒤로 보세요. 천천히, 뒤로, 옳지. 뒤로 갔다가, 옳지. 뒤로 조금씩.
음. 음. 음.
진동자,
음. 음?
쟁쟁,
아, 잼잼? 얘는 아까 아이 추워 했지?
아수로,
오, 아이 추워. 아, 또 있다. 아, 음.
아,
야, 먹어.
빵, 빵, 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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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도 있네.
구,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맛있어. 뭘? <laughs>
뭐, 아, 아,
아, 아, 삼촌도 아, 삼촌도 아, 삼촌 아,
얘나 삼촌 하나 갖다 줄까? 삼촌 하나 갖다 주자. 자, 나눠 먹는 거 해보자. 삼촌 엄청 큰 거 줄게. 이거 삼촌 줘, 이거 삼촌.
삼촌 아, 삼촌 아,
이거 삼톤. 어, 그건 아야, 아야. 아야 칼.
아야,
어, 아야. 이거 삼톤 줘, 삼톤.
삼촌 아,
어.
아,
아, 아, 음, 음, 아, 맛있다.
그래, 그래. <gasps>
음.
응, 잘, 잘했어.
떠.
이거 삼촌 치울게. 얘는 가서 먹어.
이한아, 어, 잘했어.
어, 어, 이한아, 호로록. 국물 다 먹었어요, 이한이.
우와.
이야, 멋있다, 이한이. 또, 호로록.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지 마.
음.
<laughs>
왜?
애기가 짜장면을 벌써 먹는 게
음. 음. 많이들 먹어.
너무 입에 잘 들어가.
응.
하나 찍어야지. 엄마랑 같이 나란히. 응, 얘도 애기 혼자.
귀여워. 조금 해가지고.
단톡방에 올리면 안 되겠지?
왜요? <coughs> 치킨도 먹었는데 뭐.
어우, 음, 음.
잘 먹네.
따가워. 아, 아.
닫아. 닫아. 오! 비계예요? 그렇게 사요? 대굴대굴 이거 빙글빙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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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빙글빙글.
어때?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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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어. <laughs> 어떡해. 엄마 타야 돼. 우리 먼저 내려갈게.
이거 묶을까?
뭐 상관없어. 그래 따뜻하던데 풀러도?
아, 그래? 어우! 이한아,
아이고. 어, 이하나 이것 봐.
이한아, 엄마 봐. 어우!
우와.
엄지손가락이.
뭐야?
뭐야?
<laughs> 웃겨라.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안 잡혀, 안 잡혀. 어이? 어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어이?
뭐야?
뭐야?
얼음. 얼음? 어이?
뭐야?
얼음?
뭐야?
는 엘사야, 엘사? 우리 이한이 엘사야?
방금 너무 짤 같았어.
이렇게 말해.
박수.
잠깐만, 이한아. 하나 이거 똑딱 해줄게.
<laughs>
뭐야?
아이고, 이렇게 똑딱이 안 돼.
어떡해.
아유.
있다.
가자 이제.
난지?
응?
뭐야?
먹어보자. <gasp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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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렇게 한 입에 먹는다고?
응. 제가 하객이 없나 보다.
대박.
하객이 없나 봐. 그치? 어,
아,
엄마는 못 봤어. 엄마 아.
어.
엄마 아.
그래. 항상 그러는.
엄마 아.
응.
음.
어, 그러니까.
음.
혼자 했다, 혼자, 어, 어, 어.
음.
아, 아.
음. 음. 하나 남았는데? 안 빼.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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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우리 호랑이 잘도 잔다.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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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우리 호랑이 잘도.
안 돼, 그지? 이한이 자리인데.
됐어? 이제 됐어?
됐다.
어. 기분 괜찮아? 어?
또,
쭈쭈하네?
<laughs> 달려라 달려라 홍이야, 달려라 달려라 홍이야, 달려라 달려라 홍이야, 달려라 홍이야. 맛있게 먹어. 오, 이렇게 먹네. 음, 이거 또 있네?
이, 이,
두부? 이거.
그,
응. 포크로 꼭 해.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오,
우와, 안 먹어도? <gasps> 우와. 응. <clears throat> 음.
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귀, 귀, 또, 어, 어, 이야, 이, 이야,
야, 이거 큰 거지? 우와. <clears throat> 빨간색 뚜껑. 빨간색 뚜껑.